공연장 열기가 뜨거운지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삼 층, 사 층도 보여요?
와!
아,
재밌게 즐기고 계세요?
안녕.
주황색이 왜 이렇게 많아요?
와. 와우. 야, 가까이서 보니까 더 좋은데요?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개인 인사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RIIZE 앤톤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뜻깊은 공연 에스엠 삼십 주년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되게 멋지고 예쁘고 귀엽고 다양한 무, 어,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RIIZE. 아, 정말 대표님 말대로 너무 뜻깊은 삼십 주년 에스엠 타운이잖아요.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어, 우리 또 에스엠 동료 선배님들, 아티스트분들 전부 다 같이 이렇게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앞으로 있을 무대들도 너무너무 재밌을 예정이니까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세요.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소리 질러!
아, 대박, 대박.
여러분 재밌어요? 아직 체력 괜찮죠?
오케이, 이번에 저희가, 아, 저랑 몇 명 멤버들은 그 에스엠타운 서울에서, 아, 그 한국에서 한 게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또 감회가 새롭고 신나는데 오늘 끝까지 재밌게 즐겨봅시다. 알겠죠? 오케이, let's go!
네, 안녕하세요. 라이즈 은석입니다. 와, 진짜 사람이 많이 모였네요. 네, 이렇게 에스엠 삼십 주년을 맞아서 선배님들과 같이 무대를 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어, 오늘 잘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라이즈 쇼타로입니다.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저는 새해부터 이렇게 여러분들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한 것 같은데요. 어, 앞으로 많이 무대가 남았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즐겨주세요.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즈 성찬입니다.
아, 사실 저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핑크 블러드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오늘 이날을 되게 설레하면서 기다렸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멋진 선배님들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니까 오늘 어, 콜라보 무대도 정말 많으니까 어, 어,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저희 RIIZE 한번 새해 인사 우리 핑크 블러드 분들께 한번 드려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어, 네, 그러면 또 이어서 온라인으로 보고 계신 팬분들께 한번 인사드려보겠습니다. To all of our fans that are watching on Weverse Live and Beyond Live, Happy New Year! Yes. Um, today's concert is a very special one, as you guys will be able to enjoy thirty years worth of our company's history, and I hope you guys are all ready to have some fun tonight, okay? Let's go!
Yes.
네, 어, 大家新年快乐，谢谢。
皆さん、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はい、今日はたくさんの舞台があるので、皆さん最後まで楽しんでってください。バイバイ。
어, 네, 그리고 오늘 또 이 에스엠타운 오늘이 마지막이 아니라 어, 전 세계 저희 에스엠타운이 투어를 돌 예정인데요. 어, 오늘 무대도 당연히 재밌게 즐겨주시고 앞으로 있을 투어 일정들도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가 너무 되네요.
Ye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좋은 곡, 멋진 곡으로 찾아뵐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알겠죠?
네. 그러면 저희 이제 다음 곡 한번 들려드려야 될 텐데, 어, 여러분들 뭔지 대충 예상 가시나요? 예상이 안 가죠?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어, 바로 저희의 첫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인 Boom Boom Bass입니다. 다들 따라 불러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그럼 한번 가볼까요?
Let's go!
Let's go!